안녕하세요. 배챔피언티비 고래입니다. 오늘은 왜 제가 유튜브로 했는지 알아요?
Zombie Apocalypse.
왜 제가 유튜브를 했는지 알아요? 제가 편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. 저기 제가 한 거 봤죠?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응? 여러분들 데이터 켜지는 소리 재밌네요. 안 되겠어요. 저기 싫어. 비밀 장소, 비밀 <coughs> 장소, 퀄리티 비밀 장소. 그러면 요걸 보내면 초퀄리티 비밀 장소 만들기. 여러분들 아주 멋지지 않나요? 3. 네! 여러분, 이것도 편집해야죠. 아니! 근데 제 꿈은 이루어 꼭 져야 됩니다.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, 알람 필수 알죠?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와우!